당신 안에 하늘나라가 있습니다. 당신을 보니 기쁩니다. 네. 당신 안에 하늘, 하늘나라가 있으니까 당신 보니 기쁘죠? 네. 근데 당신 안에 지옥이 있으면 보면 기쁠까요? 기분 나쁠까요? 지옥 있는 사람하고 쳐다보고 있으면은 십 분만 있으면은 머리가 지근지근해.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 있으니까 보면 볼수록 기쁩니다. 네, 그렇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 부탁드립니다. 네. 세상에는 독불 장군이 없습니다. 그죠? 세상에는 나 혼자 잘났다고 독불 장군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어, 역대상 십일 장은 다윗이 나라를 세웁니다. 나라를 세우는데 혼자 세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럿이 지금 군사들이 뭉쳐가지고 나라를 세우는 일에 앞장, 앞장을 씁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은 다윗을 도왔던 측근들이 아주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창을 들고, 여로보암은 창을 들고 삼백 명을 죽였다 했습니다. 그럼 한 사람이 삼백 명을 죽였다면은 이 사람은 대단한 용사입니다. 이 사람은 왕을 하고도 남는 사람입니다. 그 시대는 힘 있는 장사가 왕이 되는 시대예요. 그럼 다윗도 보면은 블레셋 골리앗을 쳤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한 명 치고 왕이 되었어요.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골리앗이라는 그 사람을 치고 왕으로 등극했는데 지금 여로보암은 몇 명을 쳤습니까? 삼백 명을 쳤습니다. 일 대 삼백 명이고 다윗은 일 대 일입니다. 근데 다윗은 블레셋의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다 두고 나를 이길 사람이 있으면 나와! 그러면서 엄청나게 자기는 강한 용사라고 하면서 큰 소리를 빵빵 쳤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놀렸습니다. 그때 다윗이 등장을 합니다. 등장을 해가지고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랬습니다. 그때 다윗은 아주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소년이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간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예, 물맷듯 한 방에 죽여버렸습니다. 그때 다윗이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왕으로. 그렇다면 이 여로보암은 삼백 명을 죽였으니까 당연히 다윗보다 더 큰 용사입니다. 그러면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됐지만 여기서는 다윗은 천천히요 여로보암은 만만이다, 이 노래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지 않았어요. 여로보암은 당연히 정말 왕의 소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다윗을 물리치고 다윗을 배신하고 자기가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자기는 다윗보다 더 왕이 되려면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았어요. 무엇이 두려웠을까요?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네, 바로 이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십 절에 하나님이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다. 모든 선지자에게 다윗은 왕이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윗은 왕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고 왕은, 왕은 다윗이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다윗에게 접근할 수 없게끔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만약에 여로보암이 그 음성을 알지 못하고 그 음성을 듣지 못했다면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아마 다윗을 배신했을 것입니다. 창이 얼마나 강합니까? 삼백 명을 죽인 창이에요. 그 창으로 다윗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배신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배신했을 때 하나님을 배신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자는 하나님은 진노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방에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먼지같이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 내려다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짓을 한다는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여로보암은 함부로 다윗을 죽일 수가 없고, 이 여로보암이 군사들과 완전히 힘을 합쳐가지고 다윗의 나라를 세우는데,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는데 힘을 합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우리도 좀 은사 좀 받았다고 자기가 왕같이 막 대단한 사람들 있잖아요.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권사님인데도 병 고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권사님인데도 예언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집사님인데도 그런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은사를 왜 주셨습니까? 왜 주셨느냐고요. 그 은사를 가지고 목회자를 도와라고 준 것입니다. 그런데 목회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집에서 가정, 가정에 제단을 샀습니다. 그런 사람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뭐 그렇게 해도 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큰 교회에 가보면은 다 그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의도 순복음 교회만 한다 할지라도 제가 다닐 때도 그렇게 하는 권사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결국은 그것을 가지고 도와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를 도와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라는 것인데 목회자를 돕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 의를 내세우고 자기의 권세를 나타내는 그런 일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다윗을 하나님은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을 붙여줬거든요. 여로보암을 붙여줬는데 여로보암이 만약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사람이라면은 아마 다윗을 죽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힘써 도왔다는 것은 누가 힘써 도왔습니까? 결국 하나님이 힘써 도왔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데 힘써 도왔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여로보암을 통하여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데는요, 이 사람은 이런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돕게 만들고 저 사람은 저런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돕게 만들어서 하나로 뭉쳐가지고 다 자기 맡은 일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얼굴만 만약에 코만 두두두두하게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입이 많아, 입 먹고 싶은 걸 좋아해가지고 입만 수두룩하게 모여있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입도 있어야 되고 코도 있어야 되고 눈도 있어야 되고 귀도 있어야 되고 손도 있어야 되고 발도 있어야 됩니다. 몸뚱아리도 있어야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서 인해 가지고 우리는 지체들입니다. 지체들이 하나로 뭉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머리를 세워 나가야 되는데 결국은 내가 서로가 머리가 되려고 서로가 자기 마음대로 내게 최고다 하다 보면은 결국은 삐거덕삐거덕해지는 거예요. 한 교회 안에서도 우리 교회는 작기 때문에 이런 일이 없습니다. 큰 교회 보면은 담임 목사패가 있고 부목사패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담임 목사패와 부목사패가 있다면은 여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겠습니까?
어떻게 함께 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이거는 마귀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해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뭉치는 걸 원합니다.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과 하나 되고 또 교회 안에서 하나 되고 가정에서도 하나 되고 어디서든지 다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그러나 교회는 양과 염소가 있습니다. 양들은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염소는 양들 뭉쳐 있으면요, 염소는 가서 머리를 뒤박습니다. 그래서 염소가 많은 교회는요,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픕니다. 찌르니, 찌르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힘써 하나님이 돕는데 하나님이 이르신 말씀으로 힘써 돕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은 내가 세운 왕이다. 다윗은 내가 세운 왕이다. 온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온 선지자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온 제사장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하나님의 왕으로 명분을 세워주는 거예요. 명분을. 다시 말하면은 권세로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그 명분이 무엇이냐? 여러분, 세상의 권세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세상의 권능으로 가지고 세상의 명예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겠습니까? 그럼 무엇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갑니까? 바로 명분으로 세워갑니다. 어떤 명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명분을 가진 자들은 누가 책임져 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직접 창이 되어 주십니다. 만약에 여로보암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면 그 창은 쓸모없는 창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그 창을 쓸 수 있게끔 그 창을 직접 하나님이 창이 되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창이 되어 주신다면 이 창을 가지고 누구를 찌르지 못하겠습니까? 항상 전쟁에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힘을 가지고 세상 나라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한다면은 그 힘의 나라는 어느 날 될 것 같는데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직접 이 여로보암의 창을 가지고 하나님이 직접 전쟁을 치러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왕을 여로보암이 왕을 가지는 그 야망, 여로보암의 별명이 야망입니다.
그 야망을 가지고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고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도와라고 하나님이 직접 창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는 머리를 도와야 되는 거예요. 교회의 진짜 머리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이신 그 예수님이 지금 눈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보여요? 안 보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를 세워주십니다. 담임 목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아무리 똑똑한 부목사가 있고, 아무리 똑똑한 권사가 있고, 아무리 똑똑한 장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창이 되어주시는 분은 담임 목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담임을 도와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내가 조금 잘났다고, 내가 조금 돈을 가졌다고, 내가 조금 은사를 받았다고, 내가 조금 권력이 있다고 내 나름대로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하지 않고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잘 알고 깨닫고 진짜 하나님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우리가 안다면은 하나님의 명분을 가진 자들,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가진 자들은 결국 하나님이 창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창이 되어 주시면은요, 세상에 어떤 날카로운 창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창이 되어 준다면은 그 세상의 날카로운 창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권력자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세상에 어떤 물질을 가진 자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세상에 어떤 능력을 가진 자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능력되어 주신다면은, 하나님의 능력에 창이 되어 주신다면은, 하나님의 권세에 창이 되어 주신다면은 세상에 그 무엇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하나님은 승리자에게는요, 질서를 따르게 합니다. 질서. 그래서 가정에도 질서가 있습니다. 가정에도 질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에는 질서가 파괴되어 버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권위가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아버지가 없으면은 자식이 있겠습니까? 부모가 없으면 자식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너무 자식 위주로 키워가지고 자식이 부모를 완전히 가지고 흔들고 있습니다. 자식이 이러자면 이러고 저러자면 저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버지의 권위가 땅바닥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버지 학교라는 것을 하나님이 세웠습니다.
아버지 학교 가보면 아버지의 권위를 가르쳐줍니다. 그럼 아버지의 권위가 술 먹고 행패 부린다고 그 권위가 나타납니까? 술 먹고 행패 부리는 것은 마귀 새끼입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아버지의 권위가 그렇다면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권력으로 내가 너희들을 키웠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낳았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가르쳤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직접 인도했으니까 너는 나를 따라야 된다. 내 권위, 그런 권위를 얘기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권위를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이 직접 그 아버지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이렇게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네가 이렇게 본을 보여라. 네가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본을 보여라. 자식들에게 본을 보일 때 직접 자식들이 그걸 보면서 아버지의 권위를 나타나게 해주십니다. 그렇다면은 그러면 결국은 나중에는 아버지들이 자식이 자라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자식에게 용돈 받아 안 받아요? 나이가 들면 자식에게 용돈을 받습니다. 용돈 드려야지. 용돈 안 드려요? 드리죠? 용돈을 드려야 돼요. 아버지가 나이가 많이 팔십, 구십 되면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땐 자식들이 이제는 벌어가 용돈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용돈을 받는다고 아버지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겠습니까? 아닙니다. 용돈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분을 가지고 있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땅에 떨어지, 떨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질서대로 가정도, 질서대로 교회도, 질서대로 우리 자신에게도, 예, 하나님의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질서대로 따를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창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자는 하나님의 힘이 되어 줍니다. 승리자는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능력의 창으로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십니다. 승리자, 그러나 실패자는 항상 사람을 찾아가고 사람이 능력을 우리는 찾아다닙니다. 물질 있는 데를 찾아다니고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자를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들은, 승리자들은 하나님만 찾, 찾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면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무슨 어, 힘든 일이 생기면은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이 되어주셔야 우리는 승리자가 될 수 있지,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힘으로 우리가 승리자가 되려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다 누구나 다 예, 자기 필요할 때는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 붙습니다. 그러나 필요가 없을 때는 알짱없이 버려버리는 것이, 이것이 사람입니다. 왜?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사람은 도와줘봐야 나중에 결국 뒤통수를 칩니다. 그래서 승리자는 우리 회사에서도 사람을 뽑을 때 능력 있는 자를 뽑지 않습니까? 결국은 능력 있는 자들은요, 나중에 배신을 합니다. 왜? 뒤통수 칩니다. 왜? 자기 능력 내세우기 때문에. 내가 없으면 이 회사는 망하겠지? 이러면서 아주 잘난 척하고 자기 능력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능력으로 내세우다 보면은 찍 잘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내 잘났다고. 그럼 내가 어디 가면은 갈 데 없냐? 갈 데 없냐? 여기 가서 조금, 저기 가서 찌끔, 여기 가서 찌끔 하다 보면은 나이는 들게 되어 있습니다. 세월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나이가 들고 세월이 가면은 자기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 능력 이제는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세월은 가버리고 나이는 들었고 너는 당신은 가서 아파트 경비나 하라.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능력이 있다고 계속적으로 우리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 보면은 모두 다 자기 능력으로 가지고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라도 대통령이 되고 나서 대통령 오 년 하고 나서는 전부 다 깜빵을 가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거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 생각으로 나라를 다스리기 때문에 결국은 예, 자기 가진 것들, 자기 욕심 때문에 깜빵을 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면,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면 실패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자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신 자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주면 왜 실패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원해야 되냐? 바로 하나님의 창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힘을 우리는 날마다 갈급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세상을, 세상의 힘을, 세상의 능력을, 세상의 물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스리려고 하는데 그거는 세상 사람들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성공, 승리는 바로 하나님의 힘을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의 힘을 가진 자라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힘이, 힘입니다. 예수님이 힘 아니십니까? 성령님이 힘 아닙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서 가르쳐주는 대로 하면은 실패가 없습니다.
내 생각을 저버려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을 버릴 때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하나님의 우리가 생각나게끔 만들어주는데 결국은 항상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내가 할 때는 하나님이 네가 잘하냐? 그럼 네가 해봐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줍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을 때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힘이 되어줄 때 승리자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패자입니다. 세상 것을 가지고 해볼 때는 결국은 우리 하나님은요, 얼마만큼 강력한 힘을 가졌냐. 바로 승리자는, 승리는 쓰나미와 같습니다. 쓰나미. 쓰나미가 한번 지나가고 나면 어떻습니까? 불이 나고 나면 재라도 있습니다. 근데 쓰나미가 한번 지나가고 나면은 싹 쓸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만큼 능력이 있냐. 쓰나미같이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것 가지고 우리가 세상의 바벨탑을 쌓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바람 한번 불면 어떻게 됩니까? 한번 불면은 몇천억 가진 사람도 한 시간 만에 없어져 버립니다. 한 시간 만에도 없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대단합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로 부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를 가진 우리는 명분을 가졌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그 자존감을 가지고 사세요. 그런 자존감도 없이 날마다 왜 나는 이런 하는 일이 다 이러냐 불평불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지 못하게 만들어줄 때는 여러분들 다듬어가는 작업입니다. 여러분들이 뭐가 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 저런 모가 뭐가 나가 있는 것을 하나님은 다듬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듬지 않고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모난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관여하지 않고 마귀가 관여하는 것입니다. 모난 상태도 그대로 쓴다면은 우리 하나님이 역사가 아닙니다. 마귀도 역사합니다. 마귀도 권세 있습니다. 마귀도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다듬어가 쓰십니다. 그래서 정말 보면은 옛날 내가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 자꾸 하나님의 예수의 모습으로 신의 성품으로 바뀌어져 가면서 하나님은 그거를 사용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창이 되어 주십니다. 그럼 그때마다 우리는 깨어진 자들, 바삭바삭 깨어질 때 하나님이 사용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알갱이가 이런 저 밀알이 가지고 빵을 만들 수 있습니까? 밀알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밀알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갈아져야 됩니다. 가루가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가루가 만들어졌을 때 그것 가지고 빵도 구워 먹고, 그것 가지고 수제비도 해 먹고, 그것 가지고 국수도 삶아 먹고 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밀 알맹이 그대로 있으면은 그것은 아무것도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자녀 알곡이 되었다 할지라도 깨어지지 않는 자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가루가 되어가지고 소리가 나지 않고 하나님이 쓰시는 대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것은 가루가 되었을 때, 깨졌을 때, 예, 쓰입니다. 그랬을 때는 하나님이 맛있는 어? 좀 내가 빵을 만들어가지고 먹이고. 그 우리는 예수님이 밀알이 되어 죽었지 않습니까? 결국 예수님이 그러고 승리자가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면은 우리도 밀알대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밀알대가 죽었을 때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그 승리자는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죽었을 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는데, 내가 죽었을 때 예수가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내가 죽었을 때, 근데 우리는 언제까지 살아있잖아요. 그러나 갑자기 죽습니까? 죽었다가도 살아났다, 죽었다가 살아났다 하지만은 결국은 죽은 자는 계속적으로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또 살아납니다. 나 좀 죽여주세요. 계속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마지막에 완전히 신의 성품까지 가는 사람들은요, 누가 콕 찔러도 사망하겠어요? 왜 그래? 이러겠어요? 예? 음, 왜 그래? 그냥 누가 아프게 콕콕 찔러도 왜 그래? 하나님 앞에 기도해봐. 이러지, 콕 찌르면 뭐야 이거? 이렇게 안 된다고요. 결국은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이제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내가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 산다. 아, 찬양은 잘 부르죠? 근데 무슨 말만 콕 한번 찔러보세요. 내가 이제 죽어도, 아니 내가 어, 예수는 죽고 나는 살아야 되겠어 하고 금방 나타나잖아요. 결국 승리자는 죽은 자가 하나님이 승리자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승리자가 되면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창이 되어주셔가지고, 오늘 이 다윗도, 다윗이 지금 막 나가서 전쟁을 합니까? 아닙니다. 여로보암을 통하여서 다윗을 왕을 세웁니다. 그러면은 내가 죽은 자는, 예수와 함께 죽은 자는 누구를 통해서 나를 세워준다고요. 내가 서려고 안 해도 누구를 통해서라도 나가 필요한 것 채워주시고 내가 또 하고 싶은 것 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렇게 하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스스로 직접 하려고 하면은요 안 돼요. 내가 직접 한다면 다윗은 여로보암에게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사랑하나이다. 그렇게 했잖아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십니다. 우리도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있으면은 내 주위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이 되어주신다고요. 그래서 내가 창이 되어줄라, 내가 힘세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창이 되어주셨을 때 모든 세상의 모든 힘은 내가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창이니까. 하나님이 힘이니까. 나의 힘이니까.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믿음에 따라서 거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요만큼 믿으면 요만한 그릇이요, 이만큼 믿으면 이만한 그릇이요, 이만큼 믿으면 이만한 그릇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에 따라서 그릇이 달라지니까 여러분들 이제부터는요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들고 운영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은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힘을 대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창이 되어 주셔서 어디 가가 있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세워 주십니다. 그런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